저는 땡퇴사를 네 번이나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입사 이틀 차에 퇴사한 것도 있는데요. 미쳤죠? 제가 이틀 만에 런친 회사가 방금 말한 조건들을 모두 부합하는 그런 회사였는데요. 당시에도 어, 연봉 협상 과정이 유연하지 않아서 약간 석연찮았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입사를 하자마자 스티커가 엄청 많이 붙은 어떤 노트북을 주시더니 입사한 부서 내에 퇴사 예정자가 두 명이나 있었고, 그러면 그 퇴사 예정자분들의 일을 제가 빨리 인수인계 받아서 몸빵을 해야 할 상황인데, 그 와중에도 수습 전환을 하려면 제가 인수인계 받는 그런 업무 외에도 새로운 프로젝트의 계약건을 따오라고 하면서 신규 사업을 진행하기 위한 문서에 한 줄 한 줄 한 줄을 마치 국어 선생님처럼 컨펌을 하시더라고요. 제일 결정적이었던 건 사실 제가 문서 한 줄 한 줄 한 줄 컨펌을 놓으시니까 나름 열심히 써가지고 컨펌 해주세요 라고 가지고 갔는데
어, 이거 챗지피티가 쓴 거 아니냐. 우리 회사 홈페이지 좀 보고서 공부 좀 제대로 하시고 다시 써오라.
라고 하셨는데 You know what? That sentence, she wrote it. That's from her. So 제가 이틀 만에 퇴사를 고민하면서 밤을 지새우면서 일기를 쓴 게 있어요. Micromanaging, 피드백을 위한 피드백, 권위에 의한 의사결정, 명확한 기준이 없는 성과 측정, 시행착오와 도전이 용인되지 않은 경직된 조직 문화, 동일한 이유로 주니어들의 줄퇴사, 그걸 알면서도 방치하는 최고 경영자, 너무나도 익숙한 시나리오에 빤스런을 결심했다. 조금 더 버텨보거나 노력하지 않은 채로 도망치는 건 부끄러운 일일까? Yes, but no. 도망치는 건 부끄럽지만 도움이 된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해서 견디다 보면 머리카락이 빠지고 공황장애가 오고 갑상선 항진증이 도지고 결국 트라우마를 겪는다. 조직 생활에 대한 상처가 완전히 아물지 않은 상태로 함부로 덤볐다가는 더 이상 일어날 수 없을 정도로 다칠 수도 있겠다는 위험이 감지되었다. 퇴사 고민에 날밤을 새면서 내가 끝까지 고민하고 있던 궁극적인 이유가 주변 사람들이 실망할까 봐 라는 걸 깨닫고 나는 그냥 나를 선택하기로 결심했다. 제가 여러 번의 실패를 거듭하면서 요즘 되뇌이고 있는 저의 신조 같은 건데, 개인은 시스템을 이길 수 없다. 이 말이 좀 사람을 무기력하게 만들기는 하지만 스스로를 지키는 데는 되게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어차피 완벽한 사람도 없고 완벽한 조직도 없기 때문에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잘 알면 적어도 내가 이 사회 안에서 생존할 수 있는 생존 전략, 지속 가능한 삶, 이런 것들을 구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도 제 실패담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도망치는 건 부끄럽지만 도움이 된다는 말씀.